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고 Sign On 뉴스 앵커 이병천입니다. 꽃이 지고 바람이 부는 가을, 꿈과 열정으로 가득 찬 음성고등학교에서는 설봉제가 개최되었는데요. 중간고사와 많은 과제들로 지친 학생들은 설봉제를 통해서 끼와 재능을 마음껏 펼쳤습니다. 첫 번째 소식, 황서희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저는 지금 음성고등학교 축제 설봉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학급 학생들이 오늘의 설봉제를 위해 각각 다양하고 멋진 공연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우리들의 신나고 즐거운 무대 정말 기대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이른 아침부터 학생회 학생들의 움직임이 매우 분주해 보입니다. 시월 십삼일은 바로 음성고등학교 학생들이 기다리던 설봉제가 열린 날입니다. 학생들은 설봉제를 즐기기 위해 서로 앞다투어 강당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오전 공연에는 학생들이 열심히 연습한 끼와 장기를 발휘하는 학급별 경연이 펼쳐졌습니다.
어, 일단은 저희가 노래가 이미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애들이 다들 집에 가서 열심히 연습을 해왔고 춤을 잘 추는 친구가 어, 다들 이렇게 한 명 한 명씩 춤을 알려줬기 때문에 되게 잘 춘 데다가 어, 야자 시간에 모이기 힘들잖아요. 근데 그 야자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어, 야자 안 하는 친구들, 기숙사에 있는 친구들까지 다 모여서 연습을 같이 해줬어요. 그래서 아, 이 학년 육 반이 이렇게 타협력이 좋았구나 하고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강당 밖 교내에서는 학생들의 노력과 재능이 돋보이는 훌륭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학교 내에서는 각각의 동아리들이 다양하고 흥미로운 활동으로 체험 부스를 운영하여 학생들에게 많은 체험활동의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저희 키토피아는 아동 교육 관련하여 아동 관련 퀴즈, 페이스 페인팅, 풍선아트, 달고나 뽑기 등 다양한 부스 운영을 하였습니다. 아동 퀴, 관련 퀴즈를 함으로써 아동에 대한 상식을 알게 되고 축제이니만큼 풍선아트나 페이스 페인팅을 하면서 어, 더 즐겁고 재밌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맛있는 점심 식사 후에는 학생들의 가창력과 춤을 뽐낼 수 있는 음성고 불후의 명곡과 개인 공연이 준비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일 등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 좀 당황을 했었는데요. 그래도 학생분들께서 제가 많이 부족했지만 그래도 일 등을 시켜주셔서 그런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동아리 부스 활동도 작년보다 더 다양하게 진행됐고 축제 프로그램 자체도 문화 부원들이 잘 짜줬고 그 프로그램 진행을 사회자들이 잘 진행해줬고 무엇보다도 우리 학생들이 적극적인 참여, 활발한 참여가 축제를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해준 것 같습니다.
음성고등학교의 자랑거리인 동아리가 모였습니다. 동아리부에서는 우리 동아리가 짱이야라는 주제를 가지고 최고의 동아리를 뽑는 자리를 가졌다고 합니다. 박진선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Sign On NEWS 리포터 박진선입니다. 이곳은 동아리 원간의 친목을 다지고 동아리 간의 즐거운 게임을 통해서 최고의 동아리를 꼽는 우동짱이 열리고 있는데요. 그 즐겁고도 치열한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음성고 최고의 동아리를 가리는 우리 동아리가 짱이야, 일명 우동짱은 음성고의 다양한 동아리가 모여 토너먼트 형식으로 두 팀씩 몸으로 말해요, 스피드 퀴즈, 초성 퀴즈 등 재밌고도 치열한 게임을 통해 음성고 최고의 동아리를 가렸습니다. 우동짱의 우승자는 영어 동아리 헬이 차지하였고 게임에서 진 다른 동아리들도 서로를 다독여주며 승패를 인정했습니다.
여러 동아리가 있는데 어, 여러 동아리 시간을 맞춰서 대회를 준비하는 게 힘들었고 학교 행사에 맞춰서 날짜를 준비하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많은 동아리가 참여해줘서 재밌게 할 수 있었고 다들 열심히 해줘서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소속된 동아리가 우승했다는 거에 되게 큰 자부심을 느꼈고 내년에도 우동장 같은 데 나가서 우리 헬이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헬 파이팅!
우동짱은 동아리 원간 친목을 다지고 단합력을 키우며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작년 십일월 삼 학년 선배들에게 이천십팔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평가가 찾아왔었는데요. 일, 이 학년 선도부원, 각반 반장들, 그리고 반별 희망학생을 중심으로 열정적으로 삼 학년 선배님들의 수능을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날씨는 추웠지만 마음만은 따뜻했던 그 현장을 김민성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수능 현장에 나와 있는 김민성 리포터입니다. 현재 많은 수험생들이 수능을 보기 위해서 시험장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부담감에 지친 수험생들을 위해서 매개고 학생들과 음성고 학생들이 열띤 응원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그 열기가 현재 영하의 칠 도 정도인데요. 그래서 수험생들이 부디 불안감을 잊고 수능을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삼 학년 선배들이 시험을 잘 치르길 바라며 음성고 학생들이 힘찬 에너지를 전달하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음성고와 매개고 학생들의 활기찬 응원이 수험생들의 긴장을 덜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음성고 Sign On NEWS 김민성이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천십칠 년 한 해도 Sign On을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역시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